얼마 전에 삼성 갤럭시북 플렉스를 리뷰하면서 two-in-one 노트북을 처음으로 업무에 사용해봤습니다. 텐트 모드와 태블릿 모드를 활용해서 스타일러스 펜으로 화면을 캡처하고 메모한 뒤 메신저나 메일로 손쉽게 공유했던 것이 좋았던 기억이 나네요. 이번에 테스트한 노트북도 two-in-one 제품입니다. Dell의 기업용 노트북 라인인 Latitude 칠사공공 투인원이 그 주인공입니다. 투인원의 활용성은 삼백육십 도로 접히는 힌지를 활용한 텐트 모드, 태블릿 모드 상태에서 스타일러스 펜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렸다고 전에 말씀드렸었죠. 투인원은 학생들에게 필기용 노트북으로도 인기가 많은데 Latitude는 기업용 비즈니스 노트북이니만큼 업무적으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간단히 디자인과 스펙도 알아볼 거고요. 그럼 Dell Latitude 칠사공공 two-in-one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해본 Latitude 칠사공공 투인원은 이천십구 년 유월에 출시된 모델로 씨피유는 인텔 팔 세대 코어 아이 세븐 팔육육오 유 브이 프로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업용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뒤처지더라도 최신 사양이 아닌 안정성이 검증된 지난 세대의 씨피유를 탑재하고 있는데 올해 사월에서 오월경에 구 세대 씨피유로 리프레시될 예정이라고 하는군요. 십삼 점 삼 인치 크기의 노트북과 동일한 바디이지만 디스플레이 베젤을 줄여서 화면 크기는 십사 인치입니다. 게다가 프리미엄 스마트폰에 주로 사용되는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고릴라 글래스 파이브와 반사 방지 및 눈부심 방지 코팅이 적용된 full 에이치디 패널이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전력 소모 또한 매우 적은 초저전력 패널이라고 하고요. 배터리 용량은 칠십팔 암페어 시나 되어 배터리 사용 시간이 Dell 공식 발표에 따르면 무려 이십육 시간 사십팔 분이나 됩니다. 제가 테스트한 벤치마크에서도 열세 시간 사십사 분이 나올 정도로 매우 오래가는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였고요. 특히 한 시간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 가능한 충전기 덕분에 비즈니스 용도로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키보드의 키캡은 평범한 크기인 대신 키 피치, 즉 키의 간격이 넓어서 손에 바로바로 감지되기 때문에 오타율이 적습니다. 키도 깊이 눌리기 때문에 키감도 괜찮고요. 장시간 타이핑이 중요한 비즈니스 노트북이라서 키감이 매우 중요한데 Latitude 칠사공공 투인원의 키보드는 딱 제 취향입니다. 비즈니스 노트북답게 다양한 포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와 썬더볼트 쓰리 타입 C 포트 두 개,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일 타입 A 포트가 하나 있어서 유에스비 타입 A 사용을 위해 별도의 도킹 스테이션이 필요하지 않는 점이 좋았습니다. 저는 모든 유에스비 포트가 타입 C면 아직은 좀 불편하더라고요. 여전히 타입 A 형태의 주변 기기가 많이 사용되니까요. Dell Latitude 칠사공공 투인원은 이렇게 힌지를 이백칠십 도 접어서 텐트 모드로 만들고 함께 제공되는 스타일러스 펜으로 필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화이트보드 앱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필기감도 괜찮은 편이고요. 단 별도의 노트 앱이 없어서 필기가 필요할 때는 마이크로소프트 원노트나 에버노트 등 별도의 노트 앱을 사용해야 합니다. 태블릿 모드는 피디에프 문서나 세로로 긴 글을 읽을 때 사용하면 좋고요. 여느 two-in-one 노트북과 마찬가지로 펜으로 이미지 캡처 후 메모한 다음 간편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업무적으로 피디에프 볼 일이 많으신 분들은 자료를 검토하거나 작업을 지시할 때 이렇게 펜으로 메모하고 해당 부분만 캡처해서 공유하는 형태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Latitude 칠사공공 투인원은 알루미늄 바디임에도 불구하고 일 점 삼 킬로그램로 가벼운 편이기 때문에 태블릿으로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한 손으로 들고 메모해도 손목에 부담이 가지 않기 때문에 바닥에 내려놓지 않고도 펜으로 필요한 내용을 메모할 수 있고요. 스타일러스 펜에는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이렇게 알루미늄 바디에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도 이런 식으로 펜을 보관하죠. 그래도 그 노트북 바디 안에 펜을 넣을 수 있는 갤럭시북 플렉스의 보관 방법이 가장 나아 보입니다. 바닥에 내려놓더라도 키보드가 움푹 들어가 있어 바닥에 키보드가 닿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판에 바닥에서 살짝 튀어나올 수 있는 고무 패드가 없는 것은 좀 아쉽습니다. Latitude 칠사공공 투인원은 업무용으로 충분히 좋은 성능을 갖췄고 고급스러운 만듦새에 가벼운 무게, 오래가는 배터리, 십삼 점 삼 인치의 섀시에 십사 인치 화면을 갖춘 동급에서 가장 컴팩트한 크기의 two-in-one 비즈니스 노트북입니다. 풀 알루미늄 바디는 지문이 잘 묻어나지 않고 옵션으로 카본 파이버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two-in-one 힌지 덕분에 텐트 모드, 태블릿 모드에서 스타일러스 펜으로 메모와 캡처 및 공유가 가능해서 업무 협업 시 활용도가 높고요. 또 하나 놀라운 것은 노트북에 인텔 Context Sensing이라는 근접 센서를 탑재하고 있어서 사용자가 노트북을 사용하다가 자리를 비울 경우 일정 시간이 지나면 화면이 잠기고 sleep mode에 들어가잖아요. 이때 다시 가까이 다가오면 자동으로 sleep mode에서 깨어납니다. Windows Hello 얼굴 인식 기능을 사용하면 곧바로 로그인해서 작업을 이어갈 수 있겠죠. Latitude 칠사공공 투인원은 근접 센서 덕분에 혹여 내가 자리를 벗어나더라도 다른 사람이 내 화면을 볼 수 없게끔 해주니까 보안이 매우 뛰어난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Dell Latitude 칠사공공 투인원은 딱히 흠잡을 데가 없는 잘 만들어진 비즈니스 노트북이었습니다. 특히 인텔 Context Sensing 근접 센서가 가장 인상적이었고요. 그럼 이것으로 Dell Latitude 칠사공공 투인원 모델의 리뷰를 마칩니다. 제 경험이 업무용 노트북을 검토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다른 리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